왔어요. 그래, 그래. 이렇게 안 보고 싶었죠? 보고 싶었죠? 안 보고 싶었죠?
애교가 과하네.
뭐라고?
애교가 과해.
그냥 들어갔다.
이번에 컷오프 이제 8명의
두 사람도 누가 지지할 거냐. 사실 이 부분이 더 관심이었는데 장 기자님은 어떻게?
한 가게에 이렇게 포장 주문 알람이 울립니다. 그런데 포장 주문 내역이 지금 뜨고 있는데요. 음식 주문이 아니었고.
근데 좀 매워.
응.
나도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좀 맵게 됐어.
올리면서 조언을 드렸습니다. 어떤 손님이
근데 밖에 엄청 더워?
습해, 습해.
꿉꿉이야?
이건 무슨 뭐야? 약간 찜질방?
그리고 여기 밑에 스파게티 소스가 있어.
응.
스파게티. 스파게티 면이 있어요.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났을 뿐인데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마주하게 된답니다.
와, 최악이다.
마치 지붕처럼 나무가 그늘막을 만들어주니까요.
아유, 내일 어디로 가고 싶은데 운동?
어디?
내일도 엄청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날씨?
그래. 야, 이거. 내일은 본인이 또 나한테 존나 욕하겠지.
감안하고. 근데 나보다 오빠가 더 심하잖아.
응.
아유, 아유,
야, 됐어.
아유,
이거 뭐 그냥 통상적으로 하는 거니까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사건 발생 30분 전 사진이에요.
많아. 윤지는 왜 그랬어? 좀 더 깊숙이 들어가면 동맥이 끊어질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지 네가 상상을 해봐. 응? 클럽이야.
아유.
아, 그래, 그냥 싸우네. 싸우네.
뭐야? 근데 배부르다면서 야무작게 잘 먹네? 응?
그 많던 냉면은 누가 먹었는가? 배부르다고 했던 사람은 어디 있는가?
뭐 내가 먹을게.
배부르다고 하면서 잘만 처먹는 사람 어디 있는가?
국물 먹기라고 내가 뭐 먹게 했어.
어? 그러면 배부르다는 얘기는 왜 하는 건가?
그래, 불러. 뭐야? 진짜 누구 찾는 거야?
떠날 준비 되셨습니까? 응?
야.
오빠 얼굴이 오! 와, 햇빛 장난 아니다.
야, 씨. 오, 장난 아니야?
가지 말까? 가지 말까?
오, 잠깐만, 가지 말까, 진짜? 아니, 근데 여기 뭐해서 이게 왜 발에서 말고 다 땄는데.
어떡해?
아.
아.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 나중에 차 끌고 오면은 오빠는 술 안 먹는 거야?
아니?
나만 먹고 오빠 운전해야지.
운전해야 된다고? 힘들어 있어. 다시 먹는 거지.
그럼 대리 부를 거야?
아니, 다시 안 먹는 거지.
아니지, 나 혼자 먹고 오빠 운전해야지.
여기 소감용 재료법이네.
그러니까 나는 술 먹고 오빠는 안 먹고.
와, 근데 여기 진짜 비싸다. 4만 원. 세상에 2만 원.
아니, 내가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야, 야.
다음엔 아무튼 차를 끌고 오자.
그냥 차고 보자, 여기는. 차고 보자.
그러니까 그리고 술은 나 혼자 먹는 걸로 하고. 알았지?
응.
공짜인 줄 알았어?
아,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65세 이상 있잖아. 아니, 돈으로 됐다는 거야.
아, 냄새 좋다.
응. 좋다, 여기. 풀냄새.
근데 아까 오빠는 그 경로우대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개소리하지 마, 어이없게.
오빠는 경로우대권 하면 되지. 그 선릉공원에도 여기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길이 임금님만 걸을 수 있는 길이 있고 그 이제 밑에 있는 신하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이 따로 있어.
아, 이게 고향이네?
고양시야. 오빠 내가 물어봐놓고 왜 맨날 내 얘기를 안 들어?
강아지는 어디야, 강아지?
아니 왜 맨날 물어봐놓고 내 얘기 안 듣냐고.
영릉, 이 영릉은 뭐야? 숙종 인현황후.
어, 내가 아는 거랑 다른 거네, 길이? 아닌가?
바로 같은 오로 상로 써있네.
요 길로 이렇게 걸어가는 거래. 가보자.
빨리 저 그늘로 갑시다. 덥다.
오빠가 여기 오자고 했잖아, 근데.
응, 그러니까 좀 싸서 가고.
아, 극한 체험하러 온 거 같잖아. 너무 더워.
여기 누가 오자 그랬지?
제가 올렸어요.
아, 원펀치 쓰리강냉이 하고 싶다.
아니요.
아,
어?
왜 입에 들어갔어?
아니. 뭐 찢었어, 여기. 여기 들어갔네.
여름엔 여기 오면 안 되겠어. 여기가 소나무길인가 보다.
아, 써있네, 소화놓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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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아, 아, 더워, 더워. 에어컨 틀어, 에어컨.
아, 에어컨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거야.
에어컨.
그래서 지나가면.
빨리 에어컨 틀어.
아, 시원해, 시원해. 기운이 남아있어.
아, 아.
됐어. 어, 이거 안 잘라지냐?
당면 추가한 거 이제 되게 많다, 근데.
아, 추가를 했다고?
추가한 게 아닌데.
아, 추가 안 했는데.
무슨 줄 알고 또 통배적으로 잠시만요.
아니, 난 또 단백질 좋은데.
근데 탄수화물 제일 잘 먹으면서 뭐.
그냥.
아유.
아니, 그럴 수도 있겠네. 그것도 일리 있는 얘기야. 왜?
상추 어디 갔어, 상추?
어, 왜 있어?
뭐야, 상추 여기다 내려놔. 매콤한데?
응?
응. 야채도 먹어.
I am for one. You write that down?
I thought you looked different. Well, maybe we'll see. That's the catch. You work for us. Who's us? The CIA.
You'll be part of an elite unit, the CR program.
아유.
Subtle.
You go fly on the wall yourself.
I have eyes on target car.
Target imminent. Transfer it and get it done. You understand the risk I'm taking by coming. Six, why am I not hearing anything? I'm picking up collateral. Sent you out to kill one of your own. That's probably not gonna. Hey, take this and bring the bastard down.
Very discreet.
Six.
Want to explain whatever
Had anything on his person
that you now have that you'd like to.
How you doing, Fitz?
Good to hear from the kid.
How's life in retirement?
I'm headed to a funeral, putting a friend in the ground, getting of that age, you know.
You working?
I was.
Got loud?
Yeah, got loud. We should have done from the start.
No, absolutely not.
You guys are shy.
Lloyd Hansen is so.
Kind of could put us all in a cold, dark place, so get it back.
띵동.
Make it necessary. And Lloyd, instead of Suzanne's business. I'd rather you punch me in the... It's the chief, for you.
다 같은 놈들 아니야? 응? 다 동료들인데 뭐.
근데 이제 그냥 조직에서도 배신하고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스파이짓하고. 아유, 오, 아유.
오!
어, 뭐야? 야, 이거 마지막에 오빠 먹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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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많이 먹었어. 뼈를 많이 먹었어. 먹어, 너 먹어. 나 이제 살코기 먹어. 뭐야?
Well, the COS here has drawn way outside the lines. Headquarters needs a scapegoat, and his neck is just about the right size.
Fitz is a big boy. He knows what business he's in. Hey, Lloyd.
Yeah, I immediately don't like you. Well, I'm glad we're on the same page. Overplayed your
띵동. 아, 진짜 멋있어. 그치? 나도 크로아티아 가보고 싶은데. 더 늙기 전에. 왜냐면 이제 늙으면 힘들어서 못 다녀.
돈이 너무 많이 벌어서 가자. 응. <laughs> 돈이 벌 들어가야지.
난 돈이 없는 거지 새끼야.
돈이 벌면 되지.
빨대를
아니야, 내가 왜 쭉 빨 거야, 그냥.
모기처럼 쭉. 잘하실 거야.
주셨던 것처럼 또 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1년 반 전쯤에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점을 보러 갔어요.
네.
뭐, 과자 두 개 샀네?
근데 그때 친한 친구가 자기 지인이 점 보러 갔는데 되게 용하더라.
나 묻지마 배탈.
저랑 제 친구 두 명, 제 친구 점을 보러 갔거든요.
뭐야. 그러지 말고 근데 과자를 두 개 샀어.
아니 근데 손 왜?
태어나서 무당 이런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laughs>
되게 긴장한 상태로 이제 갔는데 되게 안에서 나오더라고요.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네네.
<laughs> 시부리 댕청댕청 어이가 없네.
당황해가지고
시부리 댕청.
욕심쟁이 댕청댕청 심하게 하는 고미탱이야. 이거 없네. 너무 많이 집었어.
너무 안 좋았어.
그렇지.
이거 하지 말라고 했지.
미친 것 같아.
뭐라고 이렇게.
무서워. 벌레 생기니까.
막 어린애들이 이렇게 점을 보러 다니냐.
아, 내 거 왜 먹어? 빠야, 빠야, 빠야.
제가 제일 마지막 친구였고 첫 번째 친구부터 그 안방 같은 곳에서 점을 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나머지 한 친구랑 저는 밖에서 음료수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고 한 10분 정도 지나니까 첫 번째 친구가 이제 나오더라고요.
뭐야, 어이가 없네. 돼지야, 어이가 없네.
나 흑돼지야!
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친구는 들어가고 제가 그 첫 번째 친구한테 갔어요.
네.
처음 점을 보는 걸 전 그랬어요. 이제 긴장해서 이제 단서 이제 앉으라고 해서 앉았는데 갑자기 앉자마자 저보고 막 아니 미친년게 지내냐, 어?
대충 녹이는 거짓말 같아. 어이가 없어.
남자 없으면 너는 하루도 못 사는 년이다. 그러면서 막 남자들이 다 따라다니는 귀신이 있어서 너한테 피고 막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뭐 좋아해서 어이가 없네.
근데 막 저보고 막 원래 네 성향대로 못 살아서 화병이 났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너는 남자가 없으면 네가 다 잡아먹어서 남자들이 다 도망가는 거다.
오늘 편집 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한 대.
괜찮다니까.
너는 보는 걸 절대 못 만난다.
어?
이런 말을 너무 하는 거야.
그랬어. 뭐 그렇게 왜 그러냐? 그렇게까지 그럴 거 아니잖아.
아, 싫다고. 그만큼 싫다고. 오지 마, 오지 마.
아, 떨어지면 내가 먹어.
아, 오지 마.
떨어져 내가 먹어.
아, 떨어진다 말고.
그
한 개씩이야.
아니야, 하나씩 먹을 거야. 아, 하나씩 먹어 당연히.
한 개 진짜 한 개씩이다.
아, 내가 그냥 난 누구처럼 돼지같이 안 먹어.
그 전박도 가서 다시 얘기를 시작하는데 갑자기 자기는 10대부터 무당을 해서 세상에 대해 아는 게 막 없다.
먹지 마.
그 사람 말로는 그 남자 무당들이 동료들.
뭔데? 아, 못 찾았어, 언니 그거? 아, 포기하기 잘했네.
아니, 진짜 봐. 이거잖아. 이거 아, 그러네.
괜찮네. 마른 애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뽑혀. 이렇게 뽑혀져 그냥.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라고 하지 말고 오빠가 해주면 안 돼?
조심해.
왜 닦으라고? 아, 왜 안 닦고 누워? 빨리 닦아, 여기. 옷을 좀 누워있어. 아니, 아유, 아니, 아우, 좀 쓰는 거 하지 말고 좀 깨끗하게.
아, 이미 있는 거 있어. 아니, 왜 이렇게 문자를 이렇게 낭비해? 응? 좀 있는 거 좀 아껴 쓰면 되지. 그렇지.